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휴애니프렌즈 시간입니다. 오늘은 간만에 제가 매일 이제 퀴즈 문제 풀이해야 되고 이제 강의를 듣고 하니까 오늘은 간만에 이제 중국 고전에 나오는 우화.
음, 어, <laughs> 예, 아, 어,
근데 뭐 저는 어려운 건 안 뽑아요. 되게 이제 쉬운 건데 한비자라고 하는 책 아시죠?
어. 들어는 봤지, 이것도.
예.
예,
거기에 되게 아주 짧은 우화가 나와요. 그러니까 무슨 내용이 어떤 거냐면 송나라의 어떤 사람이 술집을 해요.
네.
그런데 아주 맛있고 좋은 술, 그 다음에 이제 가게 인테리어도 잘하고 점원들 교육을 잘 시켜가지고 아주 친절해.
예. 그러니까 hot place네.
예.
예.
그리고 이제 뭐 요즘처럼 뭐 마케팅 같은 건 없으니까 바로 알아볼 수 있는 깃발 같은 표시를 해놔가지고 누가 봐도 이렇게 눈에 잘 띄어요.
어, 어, 음, 음,
근데 사람들이 이제 주인은 이제 이렇게 좋은 걸 준비해 놨으니 손님들이 많이 오겠다 싶었는데 안 오는 거야.
음, 음, 네.
그래가지고 그 마을에서 이제 유명하던 노인, 쉽게 말하면 지금식으로 따지면은 그 마케터, 얘기를 했더니 노인네가 갑자기 혹시 집에서 개를 키우냐?
현자, 마케팅 컨설턴트, 어, 어, 어,
그 개가 사납냐? 그러니까 사람들이 안 오는 거다. 술 맛이 아무리 좋아도 사나운 개가 매번 짖으면 오겠냐?
아, 어, 어, 아,
이런 얘기를 소개하면서 거기에 뭐라고 소개가 되어 있냐면 연관짓지 못할 것 같지만 사실은 연결되어 있다.
아, 아, 그런 얘기로, 어, 아,
이런 얘기로 이제 그거를 설명을 해요. 그런데 저는 거기에 주목한 게 아니라 우리 프로그램이 동물 관련된 얘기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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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반려동물 하면은 예쁘고 작고 이런 것만.
나 언제 얘기해?
휴애니프렌즈.
질문. 아, 이런 얘기를 원래 알았어?
예,
아니면 방송용으로 이렇게 고른 거예요?
그런 거죠.
아, 잘 골랐네. <laughs> 어떻게 또 이렇게 잘 골랐을까?
<laughs>
이런 얘기 많진 않잖아요.
아, 예.
많은가?
뭐 여러 개 나오죠.
어, 어.
이 얘기 딱 들었을 때 어떤 생각이 먼저 드나요?
뭐 술 맛은 뭐 인심이다 말도 하고 물맛이란 말도 하잖아요. 그 고장에 술이 맛있으려면 고장에 물이 깨끗하고 맛있어야 되고 그 술 빚는 사람의 마음이 뭐 정갈해야 되고 그런 것들이 다 어우러져야지 사람이 술만 먹으러 가는 게 아니라 관계를 하러 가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정말 연결돼 있고 그것을 제일 잘 집은 게 그 집에 개가 있냐고 물어봤다는 거잖아요.
음.
왜? 그러니까 옛날에 개를 많이 키웠는지 모르겠지만 그것을 유추해내고 사나운 개 그러면 머리에 막 스쳐가는 몇 가지 단어들이 있죠. 최근 우리 사회에서 맹견 관리 뭐 이런 얘기들 나오고 또 개가 사나운 것은 개가 단지 사나운 애를 들였기 때문이가 아니라 개가 사나울 수밖에 없고 손님들한테 짖는다는 것은 술집이든 그 집이든 거기에 뭔가 안 좋은 영향들이 많다는 것을 증명하니까 술 맛이 날 리가 없겠죠?
아.
맞나? <laughs> 정리를 잘했나?
휴애니프렌즈.
아니, 그러니까 우화니까 이제 여러 가지 해석을 할 수 있겠지만, 저는 한편으로 이제 저도 우리 집에서 키우는 토리를 데리고 가끔 산책을 한단 말이에요.
어, 우하니까, 그러니까, 어, 아, 네, 네,
그럼 이제 동네를 한 바퀴 돌 때는 다 고만고만한 예쁜 강아지들이 이제 만나니까, 근데 강아지들끼리 서로 짖더라도 이제 줄 갖고 있으니까 서로 인사하면서 반갑게 지나간단 말이에요.
음, 어, 어, 음, 음, 어, 음, 예, 예, 펫티켓, 예,
예.
그런데 저 어릴 때 외갓집은 개를 안 키웠어요.
응, 응, 네, 네,
근데 친갓집은 개를 늘 키웠거든. 초등학교 때 방학 되면은 이제 놀러 가잖아요.
어, 어, 어,
며칠씩. 그런데 그 집을 갈 때마다 나는 되게 두려웠던 것 중에 하나가 그 집에서 키우던 그 개가 내가 작으니까 이 개가 커 보인단 말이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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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만 보면 너무너무 무섭게 짖는 거야.
개가,
우리 어머니 아버지한테는 안 짖어.
오, 만만한, 만만, 어.
나만 가면은. 더군다나 밤에 자다가 화장실을 가려면 바깥에 있잖아.
헉, 바깥에 있으니까, 그렇지.
그럼 개집 옆을 지나가야 돼. 이제 그 집에서 강아지를 키우는 분들은 전혀 그런 고민을 안 하겠지만 실제로 개를 키우지 않는 분들은 그 전경을 기억하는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어, 자기네 개니까. 아, 아, 그렇지.
더군다나 산책하다 보면은 작은 강아지들도 있지만 큰 강아지들을 이렇게 줄로 묶고, 근데 가끔씩 입에 마스크 마개를 안 하고, 예.
응, 예, 어, 어, 어. 지금은 위법이에요. 예.
근데 그런 분들이 자주 눈에 띄어요.
아, 안 돼요, 안 돼요. 저도 이제 뭐 반려동물을 사랑하고 키우고 있고 또 펫티켓 같은 거 많이 강조하지만 사실은 자격 없이 반려동물을 키우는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개물림 사고가 많아지면서 개가 좋으니까 뭐 물고 빨고 하고 다니지만 난 싫어. 좀 나는 좀 안 봤으면 좋겠어 하는 분들이 있는데 반려동물 인구 많아지고 막 방송 이런 데서 떠드니까 차마 너 개가 싫다라는 말을 잘 못하시는 분들이 개물림 사고가 한두 개 나오니까 나는 싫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당연하죠. 개가 불편한 사람들은 싫고 또 큰 개들이 위협적으로 하는 경우는 무섭고 당연히 안 좋기 때문에 사나웁게 보이는 개들을 키우시는 분들은 각별히 신경을 써야 되고, 우리나라에서도 그 반려동물 관련 규제나 이 펫티켓에서는 아직까지 제도적인 접근이 약한데 맹견만큼은 강하게 지금 하고 있어요.
어,
그래서 맹견은 의무 조항이 많아요.
따로 관리가 되나 보죠.
그 맹견을 규정하고 교육도 받아야 되고 입마개를 안 하거나 어린이 시설 있는 곳에 가거나 이런 게 다 금지가 돼 있어요. 그리고 벌금도 세요. 그 외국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이 우화를 고른 까닭은 되게 간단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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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술을 맛있게 준비하고 가게 인테리어도 잘 해놓고 그래서 손님들이 많이 와서 즐겼으면 좋겠다.
어, 어, 그러니까, 응,
그런데 이분이 생각하지 못했던 것은 자기 집을 지키는 개는 자기랑은 친하고 자기한테는 그렇게 짖지 않으니까.
응, 그렇지, 응,
그런데 우리 개가 다른 모든 사람들에게도 똑같이 할 것이다라고 하는 생각을 했던 거죠.
응. 그게 정말 중요한 말이에요.
예.
그 TV도 보면 뭐 세상에 나쁜 개는 없다라는 말인데 잘 만든 말이거든요. 근데 나는 말을 좀 바꾸고 싶어요.
예.
세상에 안 무는 개는 없다. 내 개는 안 물어지만 그 개는 지금까지 한 번도 안 물어봤을 뿐이지 위협 상황에는 물 수밖에 없어요. 그건 마찬가지야. 내 개도 언제든지 누구를 물 수 있다는 생각을 해야 돼. 그건 날 수도 있어. 나. 강아지가 요즘 아파서 약을 먹이는데 약을 잘 안 먹어요. 좀 억지로 먹일 때가 있어. 억지로 먹일 때면 제가 싫다고 표현하는데 싫다는 표현을 어떻게 하겠어? Calming signal이라는 단계가 있어요. 이거 긴 얘기인데 이제 마지막은 무는 거예요. 근데 무는 것도 개 물림은 한 단계가 아니에요. 진짜 개를 물어서 피가 날 정도로 개가 저기 세잖아. 그 물리면 굉장히 깊이 들어가고 상처가 심하고 오래 가는데 그 전에 무는 단계 몇 가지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보통은 살짝만 물어.
살짝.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싫다는 표현을 하는 거지. 근데 살짝 무는 단계까지 가지 않도록 우리가 해야 되고, 만약에 싫은데 내가 물었더니 사람이 피했어. 그러면 이제 이게 각인이 생겨. 아, 물면은 이게 통하는구나. 그럼 계속 물어요. 사나운 개가 생기고 무는 개가 생긴 거는 사람과 관계 속에서 잘못 습득이 돼서 그런 거기 때문에 사람 조심해야 되고, 어떤 개든지 물 수 있다는 걸 알아야 돼요. 근데 대부분 우리 개는 안 물어요 하는데, 아, 나는 그건 압니다.
본래 한비자에 나오는 이 이야기를 이해하고 논의하는 그 취지는 전혀 연관되어 있을 것 같지 않은 것들이 연관되어 있다, 요 취지지만 이제 오늘날 우리 시대에서 볼 때는 분명히 이거는 술집 주인이 생각을 못한 거 아니에요.
네. 그렇지. 네. 네. 못한 거지. 예.
자기한테는 예쁘고 사랑스러운 집을 지켜주는 착한 개지만 당연히 또 그 개는 낯선 사람을 보면 짖으라고 훈련을 받아요.
야.
자연스럽게.
그렇지.
따라서 이게 우리가 함께 공존하기 위해서, 공생하기 위해서는 이런 부분들을 오랜 시간 같이 섞이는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다양한 차원에서 인간과 동물의 관계를 고려할 필요가 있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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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지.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펫티켓 얘기가 나오는데, 그럼 모든 동네의 개를 내가 다 확인할 수가 없잖아요.
예.
그래서 몇 가지 팁이라고 그럴까, 그런 것들이 있는데, 이제 일단 맹견은 위험하다고 생각하니까 좀 관리를 해요. 아파트 같은 데 살면은 엘리베이터에서 강아지랑 마주칠 때가 있어요.
많이 그렇죠.
그렇죠. 근데 엘리베이터 공간은 피할 수가 없잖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안고 있어야죠.
안고 있으라고 벽을 향하는데, 안고 있는 거 사실 위험한 게, 앉으면 사람 얼굴을 닿기 때문에 또 개가 위험을 느끼면 공격적 변할 수가 있어요.
음, 어,
그래서 앉는 게 꼭 좋지는 않아요. 그래서 구석으로 가야 되고, 그래서 일본 같은 경우는 반려동물이 있는 공동 건물에는 표시 스위치가 있어. 그래서 내가 10층에 내려오는데 반려동물이 있다고 표시를 하고 내려가면 5층에 사는 사람이 내려오면 탈 거 아니야.
음,
불이 돼서 아, 나 반려동물 있는 거 싫어 그러면 안 타. 빈 걸 타고 온다고. 같이 살 수 있는 방법도 많이 하고, 내 강아지가 이제 사나운 개도 있지만 아프거나 사람들을 무서워하는 개가 있을 수 있는데 또 와서 막 만지잖아. 그러면 노란 리본을 달아요. 얘는 좀 아프거나 좀 사람을 무서워하거나 싫어하니까 Do not touch, 냅둬유. 얘 물어요 물어보면 물어. <laughs> 이렇게 얘기해. 아파. <laughs> 귀찮게 하지 말라고. 얘도 우리 강아지가 산책하는데 누가 만지는 게 싫을 수도 있거든.
네.
안 물어봤거든. 이런 표시도 있고. 그래서 우리가 같이 사는 방법들을 고민해야 돼요. 이제 나는 무조건 싫어, 우리 아파트에서 나가, 뭐 이런 것이 아니라 반려동물을 좋아하는 사람도 존중하고 싫어하는 사람 존중하고 같이 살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되고, 맹견도 마찬가지다.
그러니까 얘기를 들어보니까 우리가 이제 그 성장하는 과정에서 학교를 가잖아요. 근데 학교를 가는 목적은 기본적으로 두 가지예요. 먹고 사는 거를 익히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과 어떻게 함께 어우러져 살아가는데 필요한 지식들을 익히는 거잖아요.
그런 거 모르고 갔는데.
휴애니프렌즈.
우리는 그 자연스럽게 다 가야 되는 걸 아니까 동물은 우리들에게는 이제 가까이 들어와 있지만 사실은 인간보다 더 낯선 존재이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그 낯선 존재와 함께
그러니까.
섞여 살아가는데 왜 그 부분에 관한 교육은 없을까?
아, 그렇지.
예, 반려동물을 입양하는 사람들도 그렇고 이런 사람들이 최소한의 어떤 매뉴얼, 교육, 법적인 이런 것들에 관한 것들을 교육하는 프로그램이 필요하지 않은가.
우리나라 농림축산식품부 산하에 동물보호과가 있어요. 그러니까 5년마다 동물복지, 동물보호 5개년 계획을 세우고 거기 여러 이제 주제들이 있는데 그중에 반려동물 파트에서 반려동물을 들일 때 교육을 해야 된다라는 정책을 조심스럽게 내놓는데 이제 반대가 많이 부딪히는 거죠. 실효성이 있느냐부터 해서 반려동물 키우는 것도 마음대로 못하냐 이렇게 되기 때문에
예. 제도화를 요청할 수는 없지만 이런 방송을 통해서 여기에 공감하는 많은 분들이, 그러니까 반려동물과 함께 사는 가족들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있다면 서로가 불편을 그냥 감수하는 것보다는 이런 논의를 좀 공론화함으로써 편하게 서로 불편하지 않게, 예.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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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나랑 반려동물의 관계가 좋아야 나도 편하고 건강하게 잘 보살펴줘야 또 오래 살고 사실 추가 비용도 안 들고 그래서 반려동물을 들일 때부터 좀 장벽을 높여서 좀 신중하게 결정하게 하고 등록비도 좀 걷고 그 돈으로 교육을 하면 되니까 그런 것들이 됐으면 좋겠다는데 아직은 좀 사회적으로 공론화가 덜 돼 있고 아직 못 얻고 있어요.
그렇죠. 예. 네. 네. 우리는 이런 의미에서 이제 과거의 고전들을 새롭게 해석할 수도 있고, 되게 자의적이지만 <laughs> 이 새로운 시대의 새로운 방식의 윤리라고 하는 걸 우리가 이런 식으로 함께 고민하고 만들어가는 게 어찌 보면은 이 휴애니프렌즈의 또 하나의 중요한 의의가 아닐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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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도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네, 깔끔하게 마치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